차 파는 거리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출고 후기를 제가 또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바로 이 뒤에 있는 G80 출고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에 대한 궁금증도 같이 풀어보면서 고객님과 직접 모셔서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겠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저희 차차님들 구독자 애칭이 차차거든요.
네네.
차차님들에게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차차,
<laughs> 네, 네, 계속 하시면 됩니다.
어색해서. 예, 차차 구독자님. 예, 저는 인테리어 일 하고 있는 30대 남자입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여러분 이렇게 쑥스러움을 많이 타시는 분인데 제가 이렇게 막 부탁을 드려가지고 저희 출고기 찍는데 한 번만 도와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용기 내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고맙습니다.
네, 큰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다면은 저희 차 파는 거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그게 혹시 뭘까요?
네, 일단은 친절하시고, 네, 할부도 저렴하고, 특히나 영상통화로 이제 차 확인해 주시는 거에 신뢰감이 확 생겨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저희가 고객님 직접 오시기 전에 차 상태를 아무래도 멀리서 오시니까 미리 보여주고 헛걸음 하시지 않게 하는 그런 루틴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거에 이제 저희한테 뿅 가셨군요.
예, 직접 보는 것처럼 정확하게 꼼꼼하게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신뢰가 갔습니다.
아, 네. 그것 때문에 저희를 찾아주셨대요. 그럼 이번에 구입하신 차량이 제네시스 G80의 3.3, 네, 휘발유 차량이고 4륜 차량 골라주셨어요.
네. 네.
네, 검정색인데 역시 네, 제네시스 하면 또 블랙이고 특히 이 3.3 가솔린은 파워도 파워지만 정숙성도 제네시스는 또 뛰어나거든요.
차는 블랙이죠. 블랙. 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차를 만나기 전에 또 고객님 어떤 이슈가 있었다고요.
아, 너무 마음 아픈 사연이에요.
네, 뭔데 알려주세요, 저 차차님들한테.
네. 네, 제가 다른 매장에서 이제 G80 이 모델 이제 계약 직전까지 갔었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 2천 초반대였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차글님한테 제가 영상통화 한번 신청, 해달라 해서 차 점검을 했는데, 아, 겉은 멀쩡했는데 와, 하체가 완전 엉망이더라고요.
아, 그랬죠. 맞아요. 기억나요. 근데 프론트 멤버의 수리 흔적도 있고 사이드 실 패널에 용접 자국도 있었고 완전히 사고차였는데 제대로 고지가 안 됐었던 거죠.
네, 맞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고객님 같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가격이 저렴한 거에 혹해서 일단 뭐 일반 분들은 이 차가 사고차인지 침수차인지 사실 알 수가 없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외관만 번지르르 하면 아, 이 차가 내가 좋고 싼 차를 골랐구나 하고 좋다고 그거를 사가신단 말이에요.
그렇지.
나중에 카센터를 들린다거나 아니면 타다가 나중에 팔 때 딜러가 와가지고 이거 사고차인데요?
아,
저는 무사고에 샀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때 가서 보상 받으려면 받을 수 있는 게 없다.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중고차는 정말 믿을 만한 딜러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파는걸 무조건 100% 신뢰해서 선택했습니다.
그렇군요. 어느 정도 그래도 공신력이 있는 곳을 선택한다면 아무래도 그런 피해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 차차님들이 또 이게 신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또 나도 중고차 보고 있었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 차에 대해서 약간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간단하게 실내외 같이 이렇게 설명해 볼까요? 차파는걸. 일단은 중고차를 보러 오신 거니까 제가 라이트나 뭐 이런 기타 이런 부분들 잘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먼저 여기 계셔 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옵니다.
네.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잘 나오나요?
네, 이상 없습니다.
네, 브레이크 등도 잘 나오나요?
네.
그러면 라이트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 이번에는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아실 수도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혹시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 처음 보는 거세요? 이게 바로 도막 측정기라는 건데요.
네, 네. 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일단 천장을 찍어요.
네.
천장을 한번 찍어볼게요. 114라고 나오죠? 네, 114라고 나오고, 보통은 판금을 하거나 도색을 했을 때 여기 위에는 할 일이 없잖아요, 거의.
네.
차 사고가 나도 이 옆쪽이나 본네트나 뭐 범퍼 이쪽에 사고 나는데, 그래서 이 위를 기준으로 했을 때 114가 나왔어요.
그렇죠. 음.
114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다른 데도 다 114에서 비슷비슷해야 되거든요. 차이가 한 20 정도, 30 정도밖에 안 나야 되거든요.
네네.
본네트 한번 찍어볼게요.
오.
132, 네, 20 정도 차이 나고요.
오, 네.
111, 네, 문자 131, 132. 다 110에서 130으로 왔다 갔다 20 정도 차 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차는 뭐 도색이나 판금이 안 들어간 차다.
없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확인을 시켜서 한 번 더 안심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네네.
소비자분들이 중고차를 사러 가서 사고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이런 도막 측정기를 그 고객님들이 계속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따로 사시지도 않고 그랬을 때 여기 본넷이 있으면 본넷에 다 이렇게 볼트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이런 볼트가 있는데 이 볼트가 까졌는지 안 까졌는지를 보는 거예요.
음.
보통은 이 사고가 나서 이 본넷이 찌그러지면 이 본넷을 새 걸로 교환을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볼트를 풀어서 교환을 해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다 까져 있거든요.
아.
네, 아무래도 힘을 줘서 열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이건 어떻죠?
아, 깔끔해요.
깔끔하죠?
네.
네, 이래서 아, 이렇게 됐으면 본넷이 교환 안 돼서 앞사고는 그래도 없었겠구나.
아, 그렇죠.
그렇게 또 알아볼 수 있어요.
아,
타이어를 봤을 때 지금 245, 40R에 19인치 휠이 또 꼽아져 있네요.
네. 네네.
그래서 휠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네.
타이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아, 그렇죠.
네, 한 짝당 뭐 새 거는 20만 원 정도 하니까 네 짝이면은 80만 원이면 그거 무시 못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요.
근데 저희가 또 고객님들한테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타이어 얘기하니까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중고차를 사 가셨어요.
네.
그럼 저희가 사후관리 서비스라는 게 있거든요.
어,
그게 뭐냐면 저희한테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새 타이어가 아니라 나는 중고 타이어도 괜찮다라고 하신다고 하시면 5만 원에서 7만 원 그 사이로 트레이드 많이 남은 걸로 저희가 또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오.
그러니까 그 말 즉슨 뭐냐? 저희는 사후 케어 서비스를 타이어뿐만 아니라 카센터 뭐 가실 일이 있으시거나 외판을 뭔가 교환할 일이 필요하시다거나 도색이 필요하시다거나 판금이 필요하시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일반가가 아니라 저희 딜러들이 수리하는 금액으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도매가로 할 수 있다.
음.
어때요? 그냥 끝났지 않아요?
그렇죠. 사후 관리까지 해주면 안 살 이유가 없죠.
저희 또 이제 차 구경 마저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G80 트렁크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 좀.
넓다.
오,
와, 여기에 진짜 큰 캐리어 2개에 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오, 네. 엄청 넓은데요?
네, 엄청 넓고 여기 밑에 공간은 없네요. 짐 싣고 어디 놀러 가는데 뭐 1박 2일, 2박 3일은 거뜬하겠어요.
오, 크다. 아, 그렇죠.
와, 근데 와, 라이트가 지금 트렁크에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오네요.
어, 네네.
진짜 이거 시인성 너무 좋겠는데요, 밤에?
그렇죠.
그리고 저희 주행 나가기 전에 2열 또 저희 차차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2열 공간감 저만 살짝 한번 타볼게요.
네네. 네. <laughs>
와, legroom이 하나, 둘, 주먹 2개 반에 헤드룸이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데 와, 진짜 넓어요. reclining은 따로 없고 근데 되게 편해요. 이 각도가 와, 역시 좋은 차는 좋은 차다. 2열이 거의 SUV만큼 넓어요. 와, 차파는걸. 중고차 이제 시운전 할 때 체크리스트 이제 같이 확인하면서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먼저 시동이 잘 걸리는지 브레이크 밟고 확인해 주시겠어요?
네. 오.
너무 부드럽게 잘 걸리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일단 통과고요. 그다음에 이제 계기판에 뭐 혹시 경고등 뜬 게 없는지 그런 게 뜬 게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네, 이것도 통과고요.
통과.
그다음에 에어컨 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오.
제 머리 날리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에어컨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미션이 튕기는지 안 튕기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일단 P단에서 드라이브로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신 거예요?
네, 오, 우와.
하나도 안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 한번 출발해 볼까요? 또 이제 주행했을 때 또 어떤지 또 저희가 이제 뭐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벨트 매션, 네, 안전벨트.
안전벨트 하시고요. 주행이 확실히 요철 구간을 지나도 좀 부드러운 느낌?
맞아요.
네, 이게 좀 크게 흔들림도 없고 조용히 강한 그런 느낌.
맞아요.
네.
조용한데 힘도 센?
네.
그러면서 부드러운.
삼박자를 다 갖춘 느낌. 운전하는데 되게 편하고요.
제네시스는 정말 연비 빼고는 정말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미션 튕김이나 그런 거 없이 정말 부드럽게 차량이 잘 움직여서 확실히 탈수록 마음에 드는 차.
그리고 또 제가 아까 그 차량 그 바깥에서 또 저희가 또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게 뭐냐면 바로 이제 나라에서 해주는 보험이 있어요. 성능 보존 보험이라고 해가지고 한 달에 2,000km, 중고차 구매한 날로부터 한 달에 2,000km 이내에 엔진 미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보험 처리를 해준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나라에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차 파는 거를 개인적으로 해드리는 게 있는데 그거는 기간이 무려 6개월에 10,000km까지.
네네. 1km, 와.
네. 저희가 또 AS를 또 해드리거든요. 또 엔진 미션 부분 외에 또 일반적인 부분, 제동 부분에서.
네.
그래서 또 저희가 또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죠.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사후 관리까지.
아, 오늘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셨는데 여기 출연까지 또 제가 부탁드려서 이렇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나 감사드려요. 나의 가족에게도 차 파는 거를 소개해줄 수 있다? 없다?
네, 무조건. 네, 중고차를 이제 구입할 계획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저는 뭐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당연히 차 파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중고차 하면 차 파는 걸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신차 리스레트도 하니까요. 신차 문의도 환영합니다. 네. 근데 제 본업은 네, 중고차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중고차 많은 문의 주시면 저희 고객님한테 해드린 거 못지않게 또 여러분께 성심성의껏 또 제 사랑을 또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차님들. 그럼 여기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더 멋진 차량과 함께 더 멋진 고객님들과 함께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Yeah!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캠퍼스 길을 위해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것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넌 약간 나와 우리.